학생 여러분, 2021학년도 1년 동안 수고 많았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코로나라는 이 위험한 시대에 우리 대전 대신 고등학교를 안전하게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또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이번 겨울방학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이 겨울방학 여러분의 실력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내년 2022학년도에 건강한 모습으로, 밝은 모습으로, 성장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
일단 2학년 생활이 뭔가 주마등처럼 스쳐가면서 보람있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깔끔하게 잘 마무리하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1년 동안 해오면서 많이 지쳤었는데 이거 바꿔서 좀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활동해서 원하는 대학 꼭 성취하겠습니다. 화이팅!
우선 추운데 따뜻한 케이크 받아가지고 일단 마음도 따뜻해지고 연말에 이렇게 학생들의 그 교우 관계를 위한 이런 행사를 통해서 제 마음도 다 따뜻해지는 느낌이네요. 이 케이크를 먹고 케이크를 먹은 만큼 더 열심히 교내 생활에 앞으로 임하고 또 학업 공부도 열심히 해서 내년에 좋은 결과 낼 수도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일단 남창희 선생님 사랑하고요. 이런 행사 기획해준 학생 친구들과 그 선생님들에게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예, 앞으로 남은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대신고, 대신고 짱! 대신고 짱!
네, 대신고 화이팅! 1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.